자, 여러분 이제 금연이 조금씩 익숙해지시나요? 어, 아직 초기죠. 너무 힘들죠. 담배 생각 많이 나시죠. 어, 주변에서 유혹도 많죠. 자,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의 지금 금연이 잘 유지되도록 하기 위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중요한 몇 가지 대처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꼭 말로 표현을 하세요. 자, 무슨 뜻이냐면 한국 사람들 너무 착해서 선배나 직장 상사가 담배를 권하면 아, 그냥 그거를 거절을 못해서 어, 그냥 받아서 한 대 정도 괜찮겠지 하고 피는 분들이 너무 많고요. 결국 그것 때문에 담배를 못 끊으시는 거예요. 계속 실패하신 이유가 사실 그것 때문이었을 겁니다. 그래서 담배를 권하는 사람이 누구든지, 아, 저 금연 중입니다. 저 담배 끊었습니다. 저는 건강을 선택했습니다. 이렇게 또박또박 여러분들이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두 번째는 최대한 피하자. 제가 이렇게 제목을 정했는데요. 무슨 뜻이냐면 하루 종일 흡연 욕구가 있는 건 아니죠. 위기의 순간들이 있을 겁니다. 대부분은 술자리가 힘들다고 하시고, 흡연자와 함께 커피 마실 때 힘들다고 하시고, 내가 늘 담배를 폈던 공간에 들어가면 담배 생각이 갑자기 솟아나서 너무 견디기 힘들다고 하시죠. 그리고 이제 흡연이 가능한 장소를 발견했을 때, 옛날에 담배 필 때는 담배 피는, 필 수 있는 곳을 찾는 것이 일이었잖아요. 우연히 그 자리에 갔을 때, 아, 이때 한번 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들이 날 텐데, 방법 없습니다. 우리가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. 예, 그래서 요런 미리 여러분들이 잘 예상했던 상황들, 그런 장소, 그런 상황들은 가능한 아, 여러분들의 자신감이 더 커지기 전까지 여러분들이 아직은 이, 이 좀 연약한 상태이기 때문에 도망 다닐 수밖에 없다. 아, 피하셔야 됩니다. 자, 세 번째는 좀 즐겁게 실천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의 최종 목표는, 어, 금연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목표는 건강이죠. 그래서 그동안은 흡연이 때문에 하지 못했던, 뭐 경제적으로도 문제가 되고 시간적으로도 문제가 되고, 아, 그런 운동이나 취미생활을 아, 적극적으로 시작하시고 그걸로 흡연 충동을 대체하시고, 아, 그러면서 더 이상 그 다른 사람에게 그 간접 흡연 피해를 주는 것에 대한 미안함이 있으셨죠, 솔직히. 그런 것을 위축되지 말고, 어, 즐겁고 건강하게 좋은 습관들을 실천하시면 좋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충분히 느끼세요. 어, 무슨 뜻이냐면 이제 얼마 안 됐지만 눈 감고 자, 천천히 심호흡 해보세요. 그러면 벌써 숨, 숨쉬기도 좀 편해지고 기침도 좀 줄어들고, 그 다음에 뭐 주머니나 여러분 몸이 좀 깔끔해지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? 피로감도 줄고 피부가 맑아졌다는 이야기를 듣는 분들도 빠른 분들은 주변에서 그런 얘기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그런 좋은 점들을 느끼고 다시 상기하고 기억하고 여러분 스스로와 소중한 사람들에게 조금 당당해진 그 변화를 여러분들이 만끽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금연 친구가 함께 하겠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여러분이 이제, 어, 그 흡연 충동을 이기는 몇 가지 팁들을 제가 말씀드리겠는데요. 자, 첫 번째는, 어, 일단 물을 좀 많이 드세요. 어, 물을. 아, 물을 많이 드시는 거에 좋아, 좋은 점은, 어, 여러분 이제 폐 안에 쌓여있는 그 기관지에 쌓여있는 가래, 이런 타르, 뭐 이런 것들이 나올 수 있는 방법은 도로 이렇게 객담을 통해서 배설할 수밖에 없어요. 폐, 폐라는 게 완전히 그 closed system, 완전히 닫혀져 있는 구조이기 때문에 횡격막을 통해서 완전히 막혀 있거든요. 그래서 들어간 쪽으로만 나올 수 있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그동안 담배 피운 거를 배설을 가래로 뱉어내야 되는데, 그러려면 아무래도 물을 많이 드시면 가래가 묽어지면서 좀 수월하게 배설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물을 많이 먹고 기침이 좀 나더라도 그게 가래가 나오도록 하기 위한 기침이니까 나쁜 게 아니니까 열심히 기침해서 뱉어내시는 게 좋겠고, 보통 저는 하루에 한 여덟 잔 이상, 한 일 점 오 리터 이상의 물을 마셔라 이렇게 권유드리고요. 차 같은 것들을 많이 마시고 화장실 자주 가셔서 소변 자주 보시면 니코틴도 좀 빨리 빠져 배설되는 효과도 있을 거, 있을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물 마시는 거의 장점은 흡연 충동이 있을 때 뭐 여름에는 시원한 뭐 얼음물, 겨울에는 따뜻한 차 같은 거를 이렇게 천천히 좀 마시면 그 수, 그걸 마시는 시간 동안에 흡연 충동이 진정이 되기 때문에 막 뛰어나가서 담배 한 대 피고 싶은 그 충동을 좀 억누를 수 있다. 그게 좋은 점이 있고요. 그 다음에 아무래도 금연하시게 되면은 좀 여러분들 그 좀 입이 심심해서 군것질이 늘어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사탕도 많이 찾고 초콜릿도 많이 찾는데, 제가 권하는 방법은 아무래도 단 것들은 뭐 체중도 늘고 또 몸에 좋지 않기 때문에 어 뭐 견과류나 특히 이제 제가 좋아하는 그, 그 옵션은 그 검은 콩 같은 거를 좀 볶아서 그렇게 해서 좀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담배 피고 싶을 때 한 매달 정도 먹고 또 물 한 컵을 잔뜩 마시고 이렇게 해서 어, 그 충동을 좀 억제하는 효과, 그 다음에 어, 뭐 아무래도 좋은 그 뭐 불포화 지방이 많은 음식이니까 몸에도 좋죠. 체중 증가에도 크게 그렇게 영향을 안 미치는 거니까 그렇게 해서 좀 이겨내시면 좋겠다 하는 거고요. 물론 은단이나 껌 같은 거를 활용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긴 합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하나, 흡연 충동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한 일 분 정도가 고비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아마 경험하셨을 텐데 담배 피러 친구랑 막 나가려고 했는데 회사 부장님이 부르셔요. 그래서 못 피고 가서 회의에 잠깐 참석하고 나오면 그 사이에 담배 피고 싶은 생각이 사라지는 걸 경험하시죠. 그러니까 그 일 분의 충동을 이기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확 충동이 왔을 때 거기 지지 마시고 좀 심호흡 같은 걸 통해서 그거를 좀 이겨내시면 좋겠습니다. 하나 요령을 알려드리면 뭐 요가나 명상하시는 분들이 많이 하는 건데 어, 사, 육, 사 호흡법이라 그래서 사 초간 코로 천천히 숨을 들이쉬고 들이마시고 그 다음에 육 초간 숨을 멈췄다가 그 다음에 다시 사 초간 후, 입으로 숨을 내쉬는 호흡법이 있어요. 한번 지금 연습해 보셔도 좋겠습니다. 사 초, 그 다음에 멈추고 육 초, 그 다음에 사 초 이런 식으로 단전에 힘을 좀 주고 배를, 아랫배를 불리면서 이렇게 심호흡을 몇 번 하시면서 좋은 생각을 하고 금연했을 때 좋은 점, 그런, 어, 지지해주고 응원해주는 가족들 얼굴을 떠올리시면, 어, 담배 생각 금방 사라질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, 어, 마지막으로 좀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 담배 금연 기간 중간에 제가 이제 백 일 금연을 강조했는데 하다 보면 아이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많죠. 아, 내가 왜 이렇게 고생하나, 그냥 피면 참 맘 편하고 좋을 텐데. 이제 그럴 때마다 여러분들이 좀 떠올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건 뭐냐면요, 흡연과 가장 밀접한 질병이 폐암이죠. 자, 그러면 폐암 환자가 수술을 했어요. 그러고 나서 다시 자발적으로 그 폐암 덩어리를 자기 폐에 이식하거나 그걸 먹는 사람은 없겠죠, 절대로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이 금연 백 일, 백 일 금연 요 과정 중에서 재흡연을 한다고 하는 것은, 어, 수술한 폐암 덩어리를 다시 내가 내 몸에 집어넣는 것과 같다라고 여러분 머릿속에 이미지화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하면, 어, 그렇게 어리석은 사람은 세상에 많지 않겠죠. 아, 그렇게 해서 뭐 백 일 금연 할 때까지 여러분 그냥 줄기차게 앞으로 고 이렇게 하시면 좋겠습니다. 금연 화이팅!